아, 이번 판 간디 한 번만 하자.
Má mày, trốn trốn lại.
Shut up. Shut up. Shut up.
먹으러 가야 돼.
이거 밀배 쪽이다.
저 왔어요.
이쪽이다.
님 그거 꺼주세요.
잠시만요. 잠시만요.
어.
네네네, 꺼드릴게요.
꺼드릴게요, 꺼드릴게요.
형, 이쪽 갈래요? 이쪽? 이쪽?
됐죠?
네, 됐어요.
자, 맵 눌러봐요. 어디 갈래요?
여기.
오케이. 네, 창고부터.
그럼 저 이쪽, 제가
아, 같이 이쪽, 같이 이쪽 갈래요?
같이 가요. 예, 파밍이 안 되니까.
두 명, 세 명? 형, 우리 둘이 여기 가는 거예요?
아.
그 사람 있으면 바로 백업 갈게요.
오케이.
근데 아무도 안 보이네요.
오케이.
담배 끊으세요.
왜, 타라 아니야?
중학교 3학년이에요, 쟤네.
왜?
여기 아무도 안 보여요.
어.
형, 큰 집 보고 갈게요.
어, 창고 내 거야, 꺼져.
제가 아까 간다 말했는데.
아이, 꺼져.
네.
친구세요?
아니요, 저는 형이죠.
진짜 것만 먹었어요.
너 사이가로 조지기 전에 꺼져.
끝.
<laughs>
저 큰 집 털게요.
형 인성 터지게 하지 말고 꺼져. 아, 맞다. 아, 나 너 녹화 중이다. 미안하다. 형 원래 이런 사람 아닌 거 알지?
왜 녹화하세요?
저요, 유튜브에 동영상 올려요.
아, 진짜요?
네.
안 유명해요.
아, <laughs> 아, 뭐예요?
아니, 근데 정점은 찍고 내려가는 거지.
안 유명한 게 아니라, 새끼야.
네?
군대 갔다 오니까 내 열혈팬 다 사라졌다고, <laughs> 씨발로.
아,
아니, 뭔데요?
제가 아프리카 BJ였어요.
뭐.
메이플 BJ였는데,
그러니까 아이디가, <laughs> 닉네임.
미안해.
토크온이랑 똑같아요.
아, 진짜요?
네네.
유튜브 봐야지.
아, 근데 보면 눈갱이에요.
비손의 유튜브? 오케이.
그거 보면 눈갱이실 텐데.
재밌겠다.
개노잼이에요.
형!
어?
저도 좀 탈래요.
털어.
탈 게 없어요.
아, 나한테 왜 그래? 네가 못 터는 거 같고, 씨, 땡이. 아니야, 욕하면 안 돼. 어이야, 내 배율.
아, 가방이 안 나오네.
형, 우리 이제 가자.
아, 파밍 망했다.
우리도.
괜찮아요. 권총 한 자루 있는데 뭘.
난 별로 안 망했어.
예, 파란 핑으로 같이 가죠.
파란펜 가요, 그냥?
나 앞에 다 찾았어요?
형, 파란펜 가자.
살았네.
어차피 중간이니까 그쪽으로 가죠.
난 초록핑 가야지.
개인 행동하지 마라.
초록핑 갑시다.
둘이 가, 그러면. 우리 둘이 파란핑 갈게.
그래요. 그래요.
이것도 뭐 녹화 중이에요.
네네. 녹화해서 이제 top 10 안에 들거나, top 10 안에 못 들었는데 존나 재밌었거나, 치킨 뜯었거나, 그런 영상만 올라가요.
아, 오케이.
오케이. 그래서 하루에 녹화만 거의 한 30개 넘게 하는데 올라가는 동영상 10개도 안 돼요.
오케이.
오케이.
치킨 뜯거나 재밌거나 다 해야겠다.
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한칸 박아가지고.
이런 기회 흔치 않으니까.
<laughs>
여보세요?
야, 야, 야! 비행기 나사 풀어!
쏠게요.
비행기 나사 풀어, 빨리! 야, 야, 야! <laughs> 달려!
형, 달려! 형, 근데 처음 건 에미사고밖에 안 나와요.
어?
에미사고밖에 안 나와요.
아.
그럼 그거 내 거지.
그냥 5탄만 먹어, 5탄만.
<laughs> 처음 거 예미성우밖에 안 나와요.
네, 첫 보급은 에미사고밖에 안 나와요.
어?
그게 블루홀에서 그 발표한 거야?
아니, 맨날 그거만 나오던데?
저 일단 있었는데?
아니, 그러니까 블루홀에서 발표를 한 거냐고.
아니, 저도 들은 거예요.
블루홀에서?
네, 근데 첫 보급 먹으니까 제 에미사고밖에 안 나왔어요.
그러니까 너의 추측이야, 아니면 발표가 된 거야?
아니, 들었어요. 사람들한테.
그 사람들도 추측인 거야, 발표를 들은 거야?
그건 못 들었어요.
통계에 따른 추측.
확실한 거 아니면 승부를 걸지 말라 안 배웠어?
오케이. 형, 바다인데요?
어?
바다인데?
수영해! 수영해! <laughs> 수영해!
<laughs>
뭐 있어, 씨발. 보급 먹어야 돼.
아싸, 나부터다.
아, 이거 치킨 못 뜯겠다.
야, 저 앞에 배 있다. 야, 저 앞에 배 있다. 야, 저 앞에 배 있다, 배.
예?
형.
어, 배 있어. S195.
형 너무 목소리가 올라가셔서 소리가 안 들려요.
맞아.
닥쳐.
네.
<laughs>
닥쳐. 내 게임 내가 하겠다는데, 씨.
네.
형, 여기 먹고 왼쪽 집 바로 털면 될 것 같아요.
어, 그래도 될 것 같아.
개꿀인 것 같은데? 애들 가려나, 근데 저 먹으러?
우리가 나사 풀어서 모를 거야.
형, 가까운데?
아, 님들 나사도 풀린 것 같은데.
뭐라고요?
<laughs> 형, 전 제가 먹을게요.
아, 진짜 닥쳐라. 내 거라 했다.
<laughs>
내가 샷건 5발 쏴갖고 진짜 나사 풀었다. 나와! 쏜다.
쏜다! 내 말에 개무시하네.
아! <laughs>
너 사이가 근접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?
아,
한번 해볼까요?
할래?
하나, 둘, 셋.
야! 씨발, 이게 뭐야! <laughs>
<laughs> 구상 있어요?
없어.
나도 없는데.
뭐 하시는 거예요, 지금?
승범이가.
<laughs>
아, 진짜, 임승범 개새끼.
아, 빨리 먹으러 가요. 왜 제가
아니야, 진검승부 괜찮았어요.
사이가 이기는 사람.
근데 갔는데, 카고팔.
아, 좋죠.
개꿀인데, 그래도?
카고팔에 15배율.
점핑.
<laughs> 15배요.
점핑.
네, 배낭 1레벨. 안 나와, 배낭. 제가 여기 먹고 있을게요.
뭐 나왔어요?
아직 안 먹었어요.
아직 개봉 5초 전.
오케이, 오케이.
3,
확인 들어갑니다.
1,
딴,
땅,
9.
따라란, 땅콩짝짝, 콩짝짝, 따리라리란.
빨간 맛.
아!
에미사고예요? 카우팔?
에미사, 에미사.
나쁘지 않은데?
여기.
M4가 좋죠.
형, 잠깐만, 움프랑 바꿀래요?
어?
움프랑 바꿀래요?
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말고 꺼져줘.
저 우지인데, 우지.
아니요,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말고 꺼져줘요.
저 M16 90발인데.
아,
떠러러, 떠러러, 떠러러.
아, 에미사고 개부럽다. 에미사고 잘 쓰는데.
에미사라니까?
에미가 4명이라니까?
아, 에미사 쓰나?
어.
네, NK가 안 났으면 다행이에요.
그거 뭔데?
그 MK, NF, MF인가? 아무나?
뭐?
MF 의사. 그거, 반자동 스나인가?
뭔 소리야?
AK-14.
아, NK14. 그게 진짜로 개쓰레기예요.
빠바빠바빠바바, 빠바밤, 빠바빠바, 빠바바.
아싸, 난 구상 빨고 있어야지. AK 개꿀?
구상 있으면 나부터 줘.
예?
나 죽여놓고 이 새끼가.
형이 먼저 사잖아요.
인성 터지게.
너 진짜 형 스나 들었다. 너 좆됐다 이제. 너 진짜 아가리 잘못 놀려봐.
아, 이거 치킨 먹기 글렀다.
아니요, 아니요. 먹을 수 있어요.
<laughs>
저희 이거 생존 인원 한 30명쯤 되면 좀 진지해져요.
<laughs>
뭐 그 전까진 안 진지해도 되잖아?
집 가서 그냥 치킨 시켜 먹을게요.
<laughs>
혁명적이신데?
아, 드디어 AR 나왔다.
여기 AR 있는데.
형, 차소리!
뭐?
차소리!
나 살려줘.
아, 지나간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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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, 여기 있어! 여기 있어! 레토나 이쪽으로 와!
한 대 맞췄어요?
맞아.
아, 이거 빼고 가야 되는데.
아니야, 도망갔어.
도망갔어요?
어, 도망가고 있어.
오케이.
아니야, 바위 내린다! 바위 내린다!
<laughs>
야! 야, 얘네 돌아온다, 이 개새끼들!
아, 갔어, 갔어, 갔어.
간다, 간다.
내 쪽으로 오는 것 같은데?
그쪽으로.
안 돼!
어, 받았어.
저리 가!
<laughs> 야, 우리가 백업 가야 돼.
어, 진짜요?
어.
어, 나 지금 파밍도 제대로 못했는데?
나도 못했어.
아.
형, 그냥 우리 털고 있는 게 어때요?
안 돼. 치킨 먹어야지.
어차피 저 quarry 쪽으로 갔는데, 애들.
두둥치.
<laughs> 형, 근데 결국에, 야! 야!
존나 깜짝 놀랐어. 나한테 존나 달려오길래. 니가 그거 총 쏴서 안 맞췄으면은 나한테 진짜 돌진했어, 쟤네.
<laughs>
<laughs>
진짜 나 들이받을 기세로 달려왔다니까.
근데 너무 웃긴 게, 야!
꼬라지 될 뻔했는데.
야! 형, 저기 레토나 발견한 거예요?
어?
어!
어?
안 돼!
안 돼!
안 돼!
안 돼, 죽지 마!
아, 이 차가 돌아서 왔구나.
저
아, 이럴 수가.
죽지 마!
백업까지 200m.
어, 왔습니다, 왔습니다.
안 돼요. 저 버리세요.
백업까지 100m, 아, 200m.
형, 저도 쏘고 있어요, 형들.
아, 총이 안 나와가지고, 씨.
가자, 이거는 원수를 갚자.
제가 이겨드리지요.
저 창고 쪽에 한 명 있고, 핑 찍어드릴게요. 아, 핑 안 되네.
라저대.
에, 뭐고, 이름 뭐고. 1007 앞에 있어요.
형, 여기도 두 명 있는데.
어디? 아니, 그니까 내가 오라니까 왜 안 왔어? 저 새끼는 진짜 브리핑 죽어도 안 들어. 너 그냥 거기서 내가 보내줄게.
아니, 형 가고 있는데 저 쏘은 거예요.
나 확인, 확인. 수류탄 깐다. 한 대.
Nice.
도망간다.
Kill, kill, kill.
Good.
뭐야, 형, 우리 집 죽인 거야?
Bombastic.
뭐야, 뭐 대가리 먼저 맞냐, 씨발.
뭐야.
확인.
여기 미니 있다.
Bombastic, 에오.
아, 유마마.
<laughs>
야,
형아가 이겨줄게.
미안하다.
승범아.
미안하다.
형아가 이겨줄게.
우진이 형.
형아만 믿어.
우진이 형, 여기 앞에,
너 앞에?
여기 제 앞에 담장에 있거든요.
어.
이 새끼 살리러 오는 팀원 보고 죽이려고 숨었어요.
오빠, 그때, 좀만 기다려다오.
여기 있잖아, 여기. 움직이지 마!
움직이면 죽어. 더 빨리 달아, 비.
<laughs>
담장까지는 가야 될 거 아니야, 어떻게든.
움직이지 마. 형 왔어. 형 왔다고! 야! 희망을 버리지 말고 기다리고 있어.
예. 예.
아, 눈앞이 어지러워요.
아직 안 보여요.
집안에도 있어요, 저기.
창고 쪽?
어, 나왔다, 나왔다, 나왔다.
어디?
눈앞이 안 보여요. 필. 나왔어요. 아, 잠깐만, 저 진짜 필.
가버려. 어, 뭐야. 아, 지영이 뭔 형이야.
어, 네트워크 지연.
아, 뭐야. 아, 됐다. 아! 또! 됐다.
저 나무 뒤에도 있어요.
이거, 하면 이 새끼 여기 있어, 이 새끼 여기 있어, 이 새끼 여기 있다고, 이 새끼 여기 있다고, 에이! 이 새끼 여기 있다니까.
움직이지 마.
이 새끼 여기 있어요.
아, 이 새끼 빼고 왜 이렇게 느려, 씨발 새끼 진짜.
아, 씨발, 두 명. 아, 입구에 두 명이에요.
아, 사요나라. 아.
아, 나왔어요.
아, 엠사 아깝다.
아이, 개새끼야!
일단 다시 들어왔어요.
형아, 믿냐?
네, 믿어요.
오케이, 라저. 사람 믿지 말라 그랬어, 이 새끼들아!
<laughs>
으아!
가네요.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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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, 나 죽기 싫어요. 야, 나무 에버지도 못해줘요.
오케이, 그럼 이거 다 버리고.
거기 있구만, 개새끼들.
오.
브리핑, 브리핑. 가방도 버리고, 다 버려, 다 버려. 빤스까지.
튀어.
아, 누가 보면 진짜 강간 나간 여자인 줄 알겠다, 요.
살려주세요.
살려주세요.
강간하고 있어요.
강간하고 있어요.
살려주세요.
살려주세요.
지금님들 좀 살려주세요.
살려주세요.
강간하고 있어요.
강간하고 있어요.
강간하고 있어요.
강간하고 있어요.
살려주세요. 안 돼!
안 돼.
버려, 버려.
아, 이 새끼 쭉 돌아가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?
아, 너무 비참하게 죽었다.
쭉 돌아가 보시지 않을래요? 형, 쭉 돌아가 보세요. 여기 쪽으로. 옆짝으로 쭉 돌아가 보세요, 옆짝으로.
아, 그래도 의리남들이네. <laughs> 복수해 들어오시고.
그쵸, 그쵸. 갈 때 같이 간다.
<laughs> 같이 가자, 안 돼.
자, 차 훔치고 가죠, 그냥. <laughs>
<laughs>
박한규가 돼보십시오, 어떠십니까?
쏜다, 이제.
아, 스커트 대가리 빠닥 맞고, 씨발.
누구들 차는 내가 갖고 갈게. 얘들아, 바이바이! <laughs> 이 개새끼들아. 이 씨발, 우리 집 다 죽였어, 이 개새끼들.
아! 형, 거기 그거 엔진 켜졌던 거예요. 조심해야 돼요.
족가라 마이신다, 씨발. 감히 우리 팀을 죽여? 올라와!
<laughs> 자꾸 이제 하나씩 죽는 거 아니야? <laughs>
개샹놈의 새끼들.
저 버기 아마 리스폰일 거예요.
렌즈 켜졌던 것 같은데. 이거 가야 돼?
어, 가야 돼.
알았어요. 밥 먹으러 가.
두비두밥, 오뚜기밥. 나 저 새끼들 all kill 한다.
바이바이.
좋아. 진통제. 진통제 하나 빨아 제끼고. 좋았어. Let it go.
한번 더 보고 가.
아니?
이거 싸우라는 게시 같은 거예요. <laughs>
오!
어? 뭐 이리 많이 달아?
한 명 나갔네요.
근데 한 명 집에 가서 밥 먹어야 된다. 엄마 밥 먹으라 불렀대요.
아. <laughs> 엄마가 맛있는 거 해주시나 보네.
아파. 이것만 보고 가, 잠깐만. 하나 더 있네. 까비, 까비.
너네 내가 무서운 사람인 줄 모르고 까불어서 우리 팀 다시
형! 위에, 나사 풀어, 나사 풀어, 나사 풀어.
필요 없어. 지금 나사 푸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저 새끼들 한 명이라도 고춧가루 뿌려야 돼.
<laughs>
너네도 씨발 동료를 잃는 기분이 뭔지 알아야 돼.
근데 저 두 명밖에 없지 않아요?
두 명밖에 없다고?
네, 아까 두 명밖에 안 보였잖아요.
오호, 거기 있겠다.
저 보인다. 개새끼들.
어, 뭐야, 형, 앞에!
바로 앞에 있다.
야, 개새끼야.
<laughs> 아, 웃겨라.
하, 레이팅 개 떨어졌겠다.
저도 가볼게요.
야, 아니다. 2000점 찍었다.
나이스.
간다고?
네.
다 나가시네.
잠깐만.